킹메이커 오두환.
태도 제일 중요해. 크게는 이 세 가지로 얘기할게. 지금 너희들은 뭐야? 학생, 제자, 맞아? 배우려고 온 사람이잖아, 그지? 내가 스승님이라고 부르고 내가 그 사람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이런 식의 마인드를 가지고 내가 태도를 그렇게 가고 배우면 배우는 속도가 진짜 빨라져. 삼백만 원짜리 강의를 듣고 있어. 태도가 안 돼 있으면 얼마, 얼마짜리 강의가 돼? 삼만 원. 그치? 좋아. 삼만 원. 자, 삼만 원짜리 강의가 돼버렸어. 왜? 내가 배우는 태도가 안 돼 있고 내가 존경심이 없고 이 자리에서 배우려는 의지가 없고 또 소망이 없고 내 스스로 마인드셋이 덜 돼 있는데 이 삼백만 원짜리 강의를 들어도 나는 삼만 원으로 만들어버리는 재능이 생기는 거야. 똑같이 삼백만 원짜리 강의를 듣고 이 사람은 삼억의 가치를 낼 수도 있어. 근데 그 전적으로 이건 태도에 있어. 받아들이는 사람의 태도로 내가 필터링을 하는 거야. 정수기에 놓은 것처럼 어떤 사람은 정수기를 다 걸러버려. 남는 것도 하나도 없이 미네랄도 없어. 어떤 사람은 거기에다가 더 좋은 성분까지 넣어가지고 더 좋은 거를 첨가한대. 막 이온, 나노 막 넣는대. 막 어떤 사람은 그게 꾸정물이어가지고 오히려 더러운 물이 나와. 자, 이거는 물의 문제야? 필터의 문제지. 나의 필터가 곧 태도야. 내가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필터를 끼는지가 정해지는 거야. 그렇다면은 간단한 거잖아. 나만 바꾸면 돼. 내 태도만 바꾸면 되고, 아, 저 사람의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 되게 감사한 일이구나, 행복한 일이구나, 제대로 들어야지. 오늘 뭘 배울까? 오늘 뭘 얻어갈까? 그렇게 하고 있는 각오를 가지고 눈을 부릅뜨고 보고 있는 사람은 그걸 다 소화할 거야. 삼억으로 만드는 거야. 어떤 사람은 태도가 안 좋고 듣다 말고 아니면 또 졸고 있고 그러면 바로 삼만 원 되는 거야. 삼만 원보다 못하지. 시간 낭비야. 그렇게 되면 시간 낭비가 된다고. 오히려 내가 삼만 원을 번 게 아니라 삼만 원을 쓴 거야. 태도를 제대로 하고 있으면 삼백만 원짜리가 삼억짜리 강의가 될 것이고 그 이상도 만들 거 아니냐. 태도가 내가 안 좋아 버리면 삼만 원이 되는 거야. 그 태도를 어떻게 설정하는지 중요하다는 거야. 자, 두 번째, 나에 대한 태도야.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고 있느냐. 내가 과연 나를 인정하고 있니? 나를 바보 취급하고 있어? 내가 천재 같아? 지금부터 나에 대한 점수를 주시오. 일 번 못났다. 이 번 그럭저럭이다. 삼 번 평범하다. 사 번 잘한다. 오 번 천재다. 몇 점? 이 점? 사 점? 자, 지금부터 너네는 다 여기다 동그라미를 쳐야 돼. 나에 대한 태도야. 나를 평범하다고 받아들여버리는 순간 너네들은 평범한 삶을 증명하게 될 거야. 이해되니? 나를 안 좋게 바라보고 있는데 그거를 어떻게 넘어가니? 선생님이 나한테 자주 쓰는 말이야. 야, 오두환이 못하는 게 없네. 잘했다 이번에. 야, 너네가 너네 인정하자. 좋은 태도를 갖고 좋은 칭찬을 하고 좋다고 생각해줘야 너네들이 변하는 거야. 이해돼? 내가 나를 사랑하면 나를 좋아하고 나에 대해서 좋게 평가해주면 그 좋게 평가한 걸 지키려고 노력한다니까? 근데 내가 나에 대한 평가를 박하게 주면 안 좋게 주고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 평범하다고 생각하면 그걸 증명하려고 할 거야. 자, 지금부터 다들 뭐야? 어떻게 되고 싶어? 다 오 점 줘버려 그냥. 끝까지 거 뭐. 그래야지 발전할 수 있어. 돈에 대한 태도. 돈에 대해서 무슨 태도를 가지래? 내가 돈에 대한 태도를 어떻게 잡을까? 어떤 사람은 남의 거를 소중히 여기지 않아. 공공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아.
허투루 쓰고 망가뜨리고 또는 대충 버려놓고 또는 자기 돈에 대해서 그냥 있으면 쓰려고 하고. 태도는 존중을 의미해. 돈은 돈끼리 모여다닌대. 그리고 돈끼리 모여다니고 그 돈은 존중해주는 사람을 더 좋아한대. 어떤 사람은 다 써버리고, 왜? 어떤 사람은 열 배로 불리고. 그러면 당연히 누구를 더 좋아하겠니? 돈이. 불려오는 사람을 더 좋아하겠지. 그리고 그거 갖다가 더 많은 일을 하고 더 많은 사람을 도와주는 사람을 더 좋아하겠지. 내가 앞으로 돈을 대할 때, 돈을 벌었을 때 돈에 대해서 감사하고 돈을 소중히 여기고 돈을 귀하게 대해주고 절대 홀대하거나 낭비하거나 써버리려고 노력하지 않고 그런 태도를 유지했을 때 돈은 서로 소문을 내서 데리고 온대. 돈이 돈을 허투루 쓰지 않았을 때. 이해되니? 그러면 돈에 대해서 내가 존중해주고 그런 태도를 갖고 이 세 가지의 태도를 내가 갖고 있으면 무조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이기는 사람이 되는 거야. 돈을 도구로서 활용하는 사람. 돈에 대해서 구애받지 않고 먹고 사는 거 지장 없고 내가 쓰는 거 지장 없고 내가 그냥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삶을 꿈꾸는 게 굉장히 자유래. 그리고 그걸 향해 다 나아간대. 그런 삶을 꿈꾼대. 근데 그걸 하려고 그러면 지금 딱 얘기하는 이 세 가지 태도, 이 태도가 있어야 돼.
킹메이커 오두환. 한 걸음 더 정점은 눈앞이다. 네가 원하는 길에 망설임 없이 뛰어들어. 킹메이커 오두환. 넌 할 수 있어. 실패는 없어. 킹메이커 오두환과 함께 지금 힘이 될 시간.